매일 밤 휴식이 되어야 하는 잠자리가 시끄러운 잠자리로 고통받고 있다면 이제 간편하게 코아네 코골스탑 투. 한국의료기기 안전정보원 제조신고 일 등급 의료기기, 미국 에프디에이 제품 등록, 유럽 씨이 인증. 비강 내부에 간편하게 끼워서 사용하세요. 특허받은 구조로 비강의 통로를 확장시켜 공기 유입을 원활하게 하여 코골이를 완화시키는 비강 확장기입니다. 비강이 확장되어 들숨과 날숨을 원활하게, 공기 호흡량을 증가시켜 수면 중, 운동 중, 공부할 때, 운전 중에도 코아네 코골스탑 투. 원활한 탄성 구조로 이물감 적게 편안하게, X자 지지대 구조로 옆으로 누워도 눌림 적게, 대형 소형 사이즈에 따라 선택할 수 있고 사용 후 세척하면 반영구적인 사용. 별도 케이스로 휴대 간편. 다양한 시간과 장소에서 코아네 코골스탑 투.